세 번째 모델도 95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수상한 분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또 웨일이라고 하는 영화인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거기에 이제 주인공으로 나오시는 분인데 이름은 이제 브랜든 프레이저입니다. 이 미이라에 나왔던 분인데, 그죠? 아, 이거는 영화의 한 장면이에요. 분장한 거, 분장.
아,
아, 네, 살도 찌긴 쪘는데 요 배우, 원래 미라가 나왔던 요 배우죠.
살도 찌긴 쪘어요.
예. 요 모습으로 그릴 겁니다. 요번에 시상식 이렇게. 요거는 좀 모델 괜찮죠?
네.
귀엽다.
일단은 제가 이 배우의 이 사진을 고른 이유는 측면으로 그렸을 때 훨씬 더 잘 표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뽑았거든요. 아무래도 눈이 좀 크고 눈두덩이가 약간 살짝 나와 있으니까 그거 플러스해서 이 볼살 부분이 약간 이렇게 좀 볼록 튀어나와 있죠. 웃으면서 입도 약간 볼살도 올라온 것도 있지만, 그래서 요거를 그리실 때 약간 측면으로 그리시면서 눈 밑에서 볼살 부분이 약간 볼록하게 이렇게 튀어나오면 훨씬 더 이제 통통한 느낌이 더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거기 플러스해서 큰 눈, 또 코의 모양, 그리고 또 특이한 요 웃을 때 입 모양, 요런 부분들을 좀 이제 그 얼굴형 안에 잘 집어넣어 보시면 특징이 잘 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헤어스타일도 사실은 조금 이제 숱이 좀 빠져 있는 느낌인데 저런 부분들도 좀 표현이 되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모델 브랜든 프레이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 시간이 너무 어머, 벌써 끝났어?
끝났다. 아, 네, 끝났습니다.
나 혀가 안 나와. <gasps> 이번에 너무 시간 많이 이미
자, 세 번째 모델 브랜든 프레이저 한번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모델 브랜든 프레이저 이렇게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저는 약간 일부러 얼굴을 더 넓게 그리고 싶었어요.
어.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론 이마가 엄청 길어 보이는 이마 형태를 갖고 있긴 있지만 좀 살집 있는 거를 표현을 하면서 웃을 때 튀어나오는 어떤 광대라든지 이 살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표현하기에는 제가 생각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튀어나가는 형태의 얼굴이 가장 잘 여기 공간 그리고 입의 모양 이런 거를 표현하기에 가장 좋은 형태의 얼굴이라고 생각하면서 좀 그렸고, 그리고 또 반측면인 걸 선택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눈이 조금 이렇게
음. 음. 진짜 튀어나와 보이네.
튀어나오는 듯한 느낌을 좀 주고 싶었는데 그러기에도 옆모습으로 하는 게 가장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그래도 그래도 이마의 길이는 표현을 좀 하고 싶었기에 약간 이마 부분은 그래도 조금 약간 상대적으로 위에 이렇게 좁지만 요 길이를 좀 줌으로써 그래도 이제 저는 항상 이마의 공간을 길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는 요 콧대의 길이보다는 이마가 더 길면은 이마가 더 길게 느껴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부분을 좀 이제 부피적으로는 좁아졌지만 길이로는 좀 더 길게 그려서 이 코보다 좀 길게 표현을 했고, 또 반대로 밑에는 좀 넓게 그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다른 분들은 어떻게 그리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나는 어렵네.
난 왜 뒤에 빛이 있나 이랬더니 <laughs> 지금 사진이랑 똑같이 작업하신다고 <laughs> 빛이 왔다 갔다 했네요.
어, 어,
그죠?
<laughs> 약간 한문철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 눈 튀어나오는 거를 선생님처럼 해봐야 되겠어.
네. 여기서 이제 하는 거는 약간 제가 어떻게 했냐면 저 사진의 느낌이랑 똑같이 한 게 아니라 여기를 약간 요렇게 해서 여기를 볼록 튀어나오고 요렇게 해갖고 밑에 어차피 웃고 있으니까 직선으로 가면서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거든요.
튀어나오고. 그치. 음,
요렇게 해주면 저 눈의 느낌을 표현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그려봐야 돼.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뭐 이렇게 뭐 여기 보면 좀 튀어나오고 여기 공간 이렇게 만들어준 거 되게 좋은데, 다만 이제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이 사진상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웃을 때 약간 턱이 살짝 앞으로 나오는 사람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그런 사람들 그릴 때는 입술이 두툼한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뭐라 그럴까, 예, 얇게 해주면서 오히려 이렇게 좁아지면서 앞으로 이렇게 나오는 느낌 주면은 튀어나오는 느낌도 좀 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덤으로 이제 목이 좀 살이 쪄서 뭔가 두꺼운 느낌도 좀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좀 두껍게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 듭니다.
얇게. 음, 예.
굉장히 개구쟁이 박사같이 생겼는데 눈이 <laughs> 진짜 크고 여기 장난기가 굉장히 많아. 미치광이 박사 같은 느낌이야.
어,
약간.
미치광이.
<laughs> 뭔가 개발할 것 같이 생겼어. 눈이 진짜 크게 잘 그려주셨고, 근데 아마 이제 제가 느끼기엔 그 눈이 크게 느껴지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코의 이미지보다 <laughs> 눈이 좀 크다 보니까 요렇게 또 재밌는 느낌이 좀 나오긴 했는데, 이마도 길게 잘 해주셨고, 근데 이제 그 입이 활짝 웃는 입의 느낌이 좀 있으니까 그거를 표현한다고 이제 입을 크게 그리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여기 공간이 너무 줄어버려 가지고 뭔가 이 살의 느낌이 조금 약간 조금 그렇게 된 거 아닌가.
음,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요 입의 이미지를 조금은 줄이셔서 요렇게 좀 당겨 주시거나 이렇게 해서 좀 공간을 좀 만들어 주는 게 옆으로 아래 요게로 다 이제 살의 느낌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머리는 뭔가 저렇게 힘없는 머리를 표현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그리신 거는 요렇게 한번 시도해 보신 거는 되게 좋은 것 같다. 그죠?
테크닉이 좋네.
자, 요것도 보시면 오, 좀 저보다 확실히 좀 늙은 느낌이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주름이 너무 강해서 그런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저 팔자주름 그리실 때 저 웃는 느낌을 그린다고 해서 주름이 여기서부터 나오니까 실제로 여기서 그리시는데 이러면 너무 늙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뭐 입 옆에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좋다.
음, 이미지 달라.
눈을 어떻게 저렇게 표현했냐. 눈 표현이 참 기가 막히네.
근데, 근데 왜 눈이 다른 쪽으로 바라보고 있을까?
아, 약간 외사시예요.
아, 왜, 외사시 전문 용어 나,
아, 이 사람 사진을 <clears throat> 방금 찾아봤는데, 외사시, 외사시.
야사시가 아니고 외사시야?
그러니까,
야사시는 뭐야, 야사시.
그러니까 이게 <laughs> 내사시가 있고 외사시가 있는데, 외사시는 이제 서로, 그러니까 눈동자가 바깥을 바라보는,
야사시 아니야? 응. 어,
예, 그런 눈이에요.
이분이야말로 한문철 박사님 아니신가? 눈 엄청 크셔가지고.
어,
약간 이것도 좀 눈이 엄청 타면서 눈이 보면 지금 바깥쪽으로 튀어나와 있죠? 이렇게 좀 눈두덩이가 강하다는 느낌을 이제 안경 안에서 이렇게 표현을 해준 거고, 그리고 이제 코의 모양, 그러니까 코의 이미지를 좀 줄이면서 눈을 훨씬 더 크게 보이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있는 걸 그려줬습니다.
음, 음.
약간 이게 저는 이게 사진 안경이 왜곡돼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바로 콧대 옆에 딱 붙어 있는 느낌보다는 요만큼 좀 떨어져 있는 느낌이 있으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게 딱 붙이는 느낌보다는 왠지 이상하게 뒤로 이렇게 당기고 싶네. 이 눈을 이쪽으로 이렇게 조금 더 뒤로 살짝 이렇게 해주시면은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 이 모델의 형태의 이미지를 그대로 잘 그렸는데 약간 좀 통통한 느낌이 조금만 더 들어가 있었으면은 훨씬 더 이미지가 더 잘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니면 뭐 여기가 조금 더 튀어나온다거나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요 눈, 코의 이미지가 조금만 더 줄어든다거나 뭔가 그런 식의 어떤 좀 통통한 느낌이 더 들어갈 수 있었으면은 훨씬 더 이 브랜든 프레이저의 옆모습이 좀 더 이미지가 더 잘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물론 이것도 지금 이미지 너무 잘 나왔고 딱 정확하게 다 잘 그려주셨는데 그렇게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네요. 머리가 진짜 잔디같이 지금 심어져 있는 상태니까.
잔디네.
네. 목이 좀 작아진 느낌인데 이거 목을 좀 올려가지고 이렇게 좀 두꺼운 느낌이 어떨까요?
어,
뚜덩이 표현할 때 저도 아까 그렇게 했었는데 눈 이렇게 돼 있고 눈 있고 눈 밑에 들어가고 이렇게 그렸잖아요. 이게 사진상에서는 그렇게 돼 있는 건 아닌데 눈 튀어나온 사람을 옆모습으로 표현할 때 요 방법을 되게 활용을 많이 하거든요. 눈 두덩이 그리고 눈 그리고 이렇게 그리는 거. 그래서 요게 확실히 막 엄청 튀어나오게 그리지 않더라도 요런 표현 하나 가지고 이렇게 눈 두덩이가 있다라는 느낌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요런 방법을 나중에 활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게 가면무도회 안경 쓰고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잖아요.
어, 그렇네.
그래서 그냥 안경을 요만큼 줄이고 이렇게 더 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
어,
예.
음,
고칠 수가 없어.
좋네.
작업이다.
이것도 여기 똑같이 눈 쓰셨네. 이렇게 튀어나오고 이렇게 튀어나오고 이렇게. 오, 좋아요, 좋아요.
좋다.
자, 이렇게 세 번째 모델 다 살펴봤습니다. 브랜든 프레이저 다 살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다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작가님들, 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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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밤 보내세요.
오늘도 재밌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